지난 금요일 에이치엘비는 삼 점 영육 퍼센트 하락으로 삼 거래일 연속 조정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이 점 사구 퍼센트 하락한 가운데 코스닥 제약섹터 또한 삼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기 때문에 제약섹터 약세에 연동한 흐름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에서는 오만 사백 원짜리의 중급 수준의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전망해드렸는데 역시나 접전 끝에 소폭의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며 상승 기류가 강하기 때문에 추세 반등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간으로는 코스닥 지수가 오 점 구칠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 제약 섹터는 칠 점 오오 퍼센트 하락했기 때문에 팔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한 에이치엘비는 주간 상승률에서도 지수나 섹터 약세에 연동한 모습입니다. 지난 영상과 장전 코멘트에서는 일월 이십구일 정규장 마감 이후 엔엑스티 거래 최저가였던 오만 사천사백 원짜리는 과대낙폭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으며 주가 또한 해당 구간에서 저점을 높여가며 반등 조짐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앤스로픽 이슈가 미증시는 물론이고 우리 지수와 제약 섹터까지 급락시키면서 에이치엘비 또한 추가 약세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삼 주 전 급등했을 때 분석한 영상에서는 주가 상승 자체는 만족스럽지만 자력에 의한 상승이 아니라 지수와 섹터의 연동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단순히 낙관만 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이번 급락세 또한 지수와 섹터의 급락 등 외부 요인에 의한 약세였기 때문에 낙폭 자체를 특별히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지난주에는 하루도 빠짐없이 일주일 내내 제약섹터 흐름과 연동한 모습이었는데 엔디에이 재신청과 함께 클래스 투로 배정된 이후에는 잠시 모멘텀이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와 섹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졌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새로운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수와 섹터와 연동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으며 제약 섹터가 반등할 경우 에이치엘비 또한 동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미증시가 큰 폭으로 반등한 가운데 에스앤피 오백 헬스케어 지수와 신약바이오 지수 역시 상승했기 때문에 돌발적인 악재만 없다면 코스닥 제약 섹터와 에이치엘비 또한 반등할 가능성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칠월에 승인 여부가 발표될 예정인 만큼 큰 틀에서의 반등 경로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으며 주포와 상방 세력의 의지에 따라 반등 시기만 유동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치엘비의 간암신약 재신청은 에프디에이의 규정상 클래스 투로 배정될 가능성이 높았던 사안입니다. 관련한 내용은 지난 영상에서 상세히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클래스 투 배정 이후 시장이 과민 반응을 보인 이유는 공매도 세력들이 이천이십사 년 클래스 투 배정 이후 급락했던 사례를 근거로 하여 압박을 가한 것이 주요 원인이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패턴이 공매도 공세의 빌미가 된 것이 아주 유력한 정황이기 때문에 반등 포인트 또한 과거의 사례를 통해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간암신약 재접수와 클래스 투로 배정된 이후 주가는 이십삼 거래일 동안 이십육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불과 칠 거래일 만에 이십이 점 삼육 퍼센트나 급락했기 때문에 동일 조건으로 비교한다면 과거에 비해 단기 과대낙폭이라는 분석은 타당할 것입니다. 지난주 영상에서는 이전 엔디에이 신청 때와 비교하면 파이프라인의 가치가 크게 상승했음에도 주가만 하락했다는 것을 설명드렸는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간암신약 임상 성과는 이천이십사 년 엔디에이 재신청 때보다 몇 단계 도약했지만 당시와 달리 이번에는 사측에서 클래스 원에 대한 기대감을 주지 않았고 주가 또한 이를 반영한 급등세가 선제적으로 출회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클래스 투 배정에 대한 실망감으로 큰 폭의 조정을 보인다면 과대낙폭이라고 평가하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또한 항서제약은 두 번의 씨엠씨 이슈로 글로벌 제약사로서의 이미지에 적지 않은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그룹 차원의 사활을 걸고 씨엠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사적인 역량을 총동원해왔다는 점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씨엠씨 문제로 발생한 씨알엘은 재신청을 거듭할수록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이번이 세 번째 신청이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승인 확률이 팔십구 퍼센트가 넘는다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의 관심이 간암신약 재신청에 집중되면서 담관암 엔디에이에 대한 승인 기대감은 주가에 거의 반영되지 않았다는 점도 유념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엔디에이 재신청 이후 클래스 투로 배정받았을 때는 이십육 점 사칠 퍼센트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월요일에는 주가가 반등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반등한 이후 재차 반락한다고 해도 당시보다 전체 낙폭을 초과할 만한 사유가 거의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 이십육 점 사칠 퍼센트 하락을 넘어서는 조정이 나온다면 저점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공매도 공세가 전방위적으로 강화되고 상방 세력들이 개미털기 목적으로 의도적 방조를 지속한다면 추가적인 하락도 배제할 수 없겠지만 아무리 공매도 세력들이 총공세를 펼친다고 해도 돌발악재가 추가되지 않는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이 차 씨알엘 당시 하한가 자리를 깨고 추가 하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판단됩니다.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짜리에도 기본적으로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해당 위치 또한 사만 육천오백 원에 앞서서 선제적 대응 포인트로 활용해도 좋을 것입니다. 자주 강조드렸듯이 주식 투자의 기본은 거시적인 방향성을 예측한 후에 단기 이슈에 대한 합리적인 대응을 반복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것을 유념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기관의 강력한 수급을 주도해왔던 금융투자는 삼 주 만에 매도세로 전환하였지만 지난 이 주간 역대 최대 순매수를 포함한 강력한 매수세에 비한다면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융투자의 매수세에는 이티에프 패시브 자금이 상당 부분 포함되어 있겠지만 개별 종목 비중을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패시브 자금을 감안한다고 해도 적지 않은 비중이 승인 가능성을 염두한 포석이 깔려있다는 판단입니다. 개인 수급은 전에 말씀드렸던 페이크성 물량 외에는 크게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을 것이며 외국인의 순매도에는 상당 부분 공매도 물량이 포함됐기 때문에 당분간 에이치엘비의 수급 포인트는 금융투자를 위시하여 기관의 동향을 주시하는 것이 효율적일 것입니다. 기간별 수급 동향을 보면 개인들의 순매수 규모는 증가하였으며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는 축소된 모습입니다. 다만 직전 두 주간 나왔던 압도적인 순매수에 비한다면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 규모나 개인의 순매수 규모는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 씨알엘 이후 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이 대주주 매수라는 개별 호재로 강세를 보였으며 에이치엘비를 제외한 모든 그룹주들이 이 차 씨알엘 직후 하한가 자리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저평가 국면을 지속하는 모습입니다. 대세 상승기에는 그룹주가 동반 강세를 보인다는 점에서 크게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이월 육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팔백칠십이만 주를 기록하며 지난주 대비 크게 증가한 모습입니다. 공매도 잔고는 상방 세력들이 매집 강화 목적으로 활용하기도 하며 향후 반등 국면에서 숏스퀴즈를 유발할 수 있는 잠재적 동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특별히 우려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한 주간 에이치엘비의 신규 대차 물량은 삼천칠백십이억 원이며 대차 상환 물량은 삼천백칠십오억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최근 한 달간 신규 대차 물량은 만 육백구십일억 원이며 대차 상환 물량은 구천칠백억 원입니다. 대차 잔고는 팔천삼백구십일억 원으로 지난주 대비 크게 감소한 모습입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를 포함한 아시아 증시는 대체로 약세를 보였습니다. 우리 증시 이후 마감한 유럽 증시는 소폭의 반등을 보였으며 미 증시는 엠세븐 종목들이 개별 장세를 보였지만 섹터별 순환매가 나와주며 그간의 낙폭을 상당 부분 만회하는 강한 반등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주간으로 보면 최근 강세를 보였던 우리 증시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인 모습인데 거시적으로 우리 증시의 상대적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주요 변곡점을 이탈한다면 단기적으로는 낙폭을 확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차트상의 주요 변곡점을 주시하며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차트에는 시황과 업황 등 생각보다 많은 정보들이 함축되어 있다는 것을 숙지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추량파 차트 이론을 기반으로 일억으로 팔억 만들기 이벤트를 공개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 양대 지수가 급락했을 당시 적지 않은 비중이 저점에서 추가 매수된 이후 대부분 반등했기 때문에 지수의 급락에도 낙폭을 최소화하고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시장은 막연한 기대는 물론이고 과도한 우려 또한 경계해야 될 정도로 민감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차트가 주는 신호를 각별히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에 집중하느라 일주일에 한 편만 업로드하다 보니 유튜브 알고리즘이 영상 노출을 제한하여 과거보다 조회수가 크게 떨어졌지만 그동안 분석해드렸던 단기 고점이나 저점을 포함하여 제시해드렸던 변곡점들이 거의 정확하게 일치해왔던 만큼 꾸준히 주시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HLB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 때는 텔레그램으로 HLB 분석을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팔백사십삼 명의 구독자가 함께하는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에 참여하시면 일억으로 팔억 만들기 추천 종목과 함께 글로벌 시황 분석과 HLB 분석을 매일 장전에 무료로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일억으로 팔억 만들기 이벤트 종목과 멤버십 추천 종목의 투자 성과입니다. 공개적으로 진행하는 일억으로 팔억 만들기 이벤트의 이번 주까지 수익 금액은 일억 오천팔백만 원을 기록하였는데 지수가 적지 않게 하락하다 보니 지난주 대비로는 수익률이 감소한 모습입니다. 다만 적지 않은 비중이 저점에서 추가 매수된 이후 반등하였으며 월요일에는 지수 반등이 예상되는 만큼 직전 수익률을 회복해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멤버십과의 형평성으로 목표가를 공개하지 않지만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멤버십에 가입하지 않더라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멤버십 회원방에서는 HLB 단기 투자를 병행하고 있는데 이 차 씨알엘 이후 에이치엘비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상승에 그치고 에이치엘비 제약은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고점 익절과 저점 재진입을 꾸준히 반복하면서 칠백육십칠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호재가 있는 웬만한 장기 투자 종목의 기대 수익률을 뛰어넘는 투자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단기 투자나 부분 대응을 병행한다면 추가 수익을 취하거나 추가 투자 없이 보유 비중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추천 종목 현재 보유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이천팔백십구 퍼센트이며 익절로 마감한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육천이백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손절로 마감된 종목은 백십팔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최근 지수의 약세에도 여전히 압도적인 수익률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지수가 약세를 보이거나 강세를 보이거나 꾸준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상세한 투자 성과는 일월 사일 유튜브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익률이 비현실적으로 너무 높기 때문에 감이 안 오실 수 있겠지만 지수의 향방을 선제적으로 예측해서 주도주를 제시했기 때문에 가능한 추천 성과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선진 증시와 다르게 주식 분석가의 수익률 검증 시스템이 미비한 우리 증시에서는 대다수의 주식 분석가들이 추천 후 예후가 좋지 못한 것은 뒤로 숨겨 함구하며 예후가 좋은 추천 사례만 과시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추량파 채널이 주기적으로 확인해보고 있지만 추천 종목의 매매일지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검증받는 경우는 아직까지 추량파 채널 외에는 찾지 못했습니다. 혹시라도 이러한 분석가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추량파 채널은 추천 당일의 영상과 매매일지를 하루도 빠짐없이 공개하며 정직하고 투명하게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멤버십에 참여하셔서 제시한 대로만 잘 따라주신다면 지금 보셨던 수익률은 여러분의 투자 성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에이치엘비 장기 대응과 단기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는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시려면 구독을 하시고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멤버십 회원에 즉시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